오빠 안녕. 오빠 앞에 탄다. 오빠 안녕할까? 오빠 안녕하자.
오빠?
어, 오빠? 오빠 탔어, 차. 아이고, 어. 오빠 안녕해. 오빠 안녕.
여기야.
오빠 잘 가요, 그래. 오빠 빠이빠이. 어디 해줘야지, 여기 안녕해줘야지.
네.
오빠 안녕.
언니 잠깐만 일어나가야 되니까
어, 일로 나가네?
일어나가실라나 봐.
오빠 안녕해, 오빠 안녕해. 저기 앞에 있다. 오빠 안녕. 빨리, 빨리 봐. 저기로 봐. 오빠 안녕.
엄마,
여기로 간다.
나와도 돼.
저기로?
응.
오빠 따라가자.
지상하고 있어?
오빠 따라가지 마.
나와도 돼.
오빠 따라가는 거 아니야. 거기 갔지? 이쁜 오빠 안녕해. 이쁜 오빠 안녕. 빠이빠이. 오빠 갔지? 안녕.
한배도 탔어.
어.
아이고, 애기가 미스코리아 같으네.
<laughs> 현미 갔다?
한배도 탔어. 응.
현미들 갔다?
응.
오빠 안녕.
오빠 저기 났네?
갔다, 그지?